안녕하세요. 저는 헬스 트레이너이자 두 아이의 엄마로서 살아가고 있는 워킹맘이자 트레이너 헤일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소아비만이었었고 또 초고도 비만이었었고 직장생활과 대학원 시절을 지내면서 또, 또다시 굉장히 많이 살이 쪘었고 임신출산을 반복, 반복하면서도 또 살이 쪘었고 그래서 그 중간중간의 과정 동안 항상 다이어트를 해왔었는데 여러 가지 다이어트 방법을 경험하면서 어, 제가 느꼈을 때 가장 건강하고 지극히 정상적이고 지극히 평범하면서도 어, 너무 과도하게 힘들지 않은 그러한 식단법, 가장 추천하는 식단법에 대해서, 그리고 다이어트 초보자도 손쉽게 도전해볼 수 있고 실천해볼 수 있는 그러한 다이어트 식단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다이어트 역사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열아홉 살 때 일 차 다이어트로 이 주 동안 칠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었습니다. 어, 이때 썼던 방법은 덴마크 다이어트, 워낙 유명하니까 많이들 아시죠? 그 다이어트 식단법을 이제 이 주 가까이 거의 완벽하게 지켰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다이어트로는요, 팔 주 동안에 약 두 달이 되겠죠. 팔 주 동안에 십삼 킬로그램를 감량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는 제가 처음으로, 어, 식욕억제 한약을 먹으면서, 어, 하루 종일 양상추, 양배추, 복숭아 반 개 이렇게만 먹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한 시간 동안 걸으면서 운동을 병행하면서 다이어트를 했었고, 그렇게 해서 팔 주 동안 총 십삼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었습니다. 다음 삼 차 다이어트는요, 어, 스물여덟 살 때 팔 주 동안 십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 감량을 했었는데요. 이때는, 어, 지금도 생각해봐도 너무 좋지 않은 다이어트였던 것 같은데, 어, 하루에 삼백 킬로칼로리만 먹으면서 지냈습니다. 삼백에서 가끔씩 좀 치팅데이다라고 한다면 그때 칠백 칼로리를 먹고 거의 삼백, 칠백, 삼백, 칠백 이렇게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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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 이런 식으로, 어, 정말 조금은 먹고 싶다라고 하는 날만 칠백 칼로리 제한 안에서 먹고 그 외에는 매일매일 삼백 킬로칼로리만 먹었는데, 어, 어떠한 음식의 종류를 제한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를 기반으로 해서 무조건 삼백을 지키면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었습니다. 어, 이때 그로 인한 부작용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거는 나중에 따로, 어, 영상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